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면서 평생을 60평생 일하면서 살아오시다가 이제 자신의 삶을 찾아서 이렇게 여행도 하고 하시는데, 그렇게 살면서 내가 깨달은 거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저는 평생 일하다가 제가 52살에 재취업을 했어요.
음,
재취업을 했는데 회사 가보니까 언어, 외국어 몇 개 국어씩 하는 친구들, 컴퓨터 능력자 이런 친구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서 회의가 와갖고 회사를 다시 나갈까, 나가서 장사를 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다가 자존심이 상해갖고 저는 그때서 책을 읽기 시작을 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제가 굉장히 많은 변화를 했어요.
음,
100권 읽을 때, 200권 읽을 때, 500권, 700권, 1000권 읽을 때 이게 완전 틀려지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이제 책으로 변화가 되고 제가 책을 출판을 했거든요.
네,
근데 출판을 하고 서울 도서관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도서관을 제가 갔어요.
음,
갔는데 문을 딱 열고 들어섰더니 그 앞에 그 카페트에 책 속에 길이 있다라고 써 있는 거예요.
음, 네,
저는 그걸 보고 바로 이거야 이 생각을 했어요. 제가 책을 읽으면서 그 회사에서 그만두지 않고 계속 다녔고, 그다음에 제가 유튜버도 했고 책을 출판했고, 그다음에 부동산도 알게 되고 경매도 알게 되고, 이 책 속에 길이 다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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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습니다.
방법을 다 가르쳐 주는데 저는 그때 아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 책은 읽어서 길을 찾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돈 공부는 반드시 해야 되는구나, 이런 걸 알게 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인생은 책을 통해서 알았기 때문에 책을 읽어야 된다.
음, 책 속에 길이 있다.
길이 있다.
아, 첫 번째.
두 번째는 돈 공부는 반드시 해야 된다.
음, 돈공부, 그렇죠?
제가 빚이 상당히 많았어요. 근데 책을 읽으면서 우리 아이가 왜 우리 집은 빚이 많냐는 소리 항상 하고 다녔는데, 제가 책을 읽으면서 아, 돈은 이렇게 벌어야겠다.
그래요. 음, 음, 네,
선생님 유튜브도 많이 보면서 느끼고, 또 제가 책을 보면서 그걸 느낀 거예요. 그래서 경매도 하게 됐고 부동산도 하게 됐고, 그래서 부동산도 사게 되고 그런 거예요.
음, 네, 어, 네,
그래서 제가 3천만 원을 투자해서 경매해 갖고 지금 한 달에 75만 원씩 받고 있어요.
음, 오, 그래요?
예. 그리고 우리 아이는 원래 그 용돈을 모아갖고 해외로 군대 제대하면 이렇게 다니다 와서 복학을 하려고 그랬는데 3천만 원 갖고 이제 코로나가 걸려서 못 가갖고 제가 2,500만 원 갖고 집을 사줬어요.
대단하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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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근데 지금 그게 5억 2천이에요.
어, 세상에.
예.
어,
그러니까 이게 다 사람들은 저보러 운이 좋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절대로 아니에요. 저는 책을 통해서 돈 공부도 하게 됐고 뭐든지 하게 됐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딱 여러분들 지금 4060 이 영상을 많이 보실 거예요.
음, 네,
근데 저는 제가 그랬잖아요. 52살에 재취업을 해서 그때서부터 공부를 한 사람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늦은 거잖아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이 훨씬 젊으실 텐데, 그래서 저는 제가 다시 태어난다면 저는 책을, 학벌 다 필요 없어.
음,
책을 읽어야 되고요.
음,
두 번째는 돈 공부는 반드시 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는 친구는요, 여러 명 필요 없이 딱 한 명은 만들어 놔야 된다는 거.
또 하나는요? 딱 한 명.
어쨌든 서로가요, 도움을 서로 주지 않으면 이게 유지가 안 되는 거잖아요. 맹목적인 건 없거든요.
그렇죠.
그것도 관리라고 생각해.
음,
그러니까 모임 많이 하는 사람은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친구도 딱 한 명 정도는 정말 진짜 내 거 다 줘도 그런 친구는 한 명은 꼭 만들어 놔야 된다는 거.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다시 태어나도 이 세 가지, 지금도 세 가지는 제가 명심하고 책 읽고 돈 공부하고 친구 한 명은 갖자, 이 주의에.
음, 그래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지금 홀로지님께서 말씀하신 게 우리 인생의 세 가지 가장 중요한 걸 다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건 저도 20대 때 알았으면 이렇게 생고생을 안 했을 텐데, 저도 40대 중반 넘어서 이제 이걸 또 알아가지고, 그래서 방금 말씀한 첫 번째, 책 속에 길이 있다는 거.
예, 그죠? 선생님 맞아요. 네.
책 속에 인생의 모든 답이 있는데 그 책을 안 읽고 살았던 거잖아요.
네.
그죠?
예, 예.
그리고 이제 돈 공부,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부동산 재테크 공부는 마음만 먹고 한다고 하면 굉장히 짧은 시간에 뭐 먹고 사는 정도가 아니라 부자가 될 수도 있거든요.
예. 예. 그죠.
좀만 일찍 시작한다고 하면.
네.
그래서 돈 공부, 그게 뭐 부동산이든 다른 거든 돈 되는 공부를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마음에 통하는 친구, 여러 명 말고 단 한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행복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는데, 하버드 대학에서 행복에 대해서 연구한 걸 보면 관계라고 해요.
네. 네.
사람 간의 관계. 그것이 행복을 결정한다고 하는데 방금 그거하고 맥락이 같은 것 같아요. 진짜 마음을 통할 수 있는 친한 친구, 그 한 명만 있어도 삶이 외롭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단희TV 시청자분들도 지금도 늦지 않으셨으니까 책 속에 길이 있으니까요. 책 읽고 또 돈 공부, 그 다음에 내 마음에 맞는 친구 여러 명 말고 인맥 늘린다고 여러 명 하는데 그게 오히려 스트레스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마음에 맞는 친구 한 명을 꾸준히 사귀는 거, 이것만 해간다고 하면 인생이 그냥 평탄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우리 홀로지님 이제 평생을 열심히 사시다가 이제 드디어 이 행복을 찾아서 이렇게 전국을 다니면서 캠핑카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데요.
네.
아직도 이제 거의 40년을 더 살아야 되잖아요.
네.
<laughs> 앞으로 계획은 어때요? 나머지 인생 계획은?
저는 뭐 가정 뭐 이런 거는 다 누구나 다 맞잖아요. 제가 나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회사 은퇴하기 전까지 잘 다니는 거고, 그다음에 저는 이제 꿈은 저 캠핑카를 이번에 더 개조하는 것도 제가 은퇴를 하면 은퇴 준비도 저도 언젠가 하니까 은퇴를 하면 전국 방방곡곡 섬 같은 데 막 들어가서 일주일씩 막 열흘씩 있다 나오고 싶고요.
네.
그다음에 저 차를 갖고 저는 해외로까지 나갈 생각이 있거든요.
해외로도요?
예, 그래서 저는 어쨌든 캠핑카로 집에 있지 않고, 제가 지금 집에 있고 이러면 거의 여자들은 텔레비전만 끌어안고 살거든요. 나이 들면 텔레비전이 친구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렇게는 텔레비전은 안 보니까 책과 친구 한 명과 그다음에 그렇게 공부하면서 그러니까 전국 전 나라 다 돌아다닐 거예요.
예, 자연 속으로.
그게 제 꿈이에요.
그래요.
건강하게.
인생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아까 말씀드렸지, 제 꿈은 이제 일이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안정화되면 제가 좋아하는 책 읽기, 그다음에 산책하고 사색하면서 여행하는 거, 그러면 그렇게 해서 느낀 것들을 그냥 글을 쓰는 삶.
네, 예. 음. 네.
이게 이제 제가 추구하는 삶입니다.
그쵸.
저랑 이제 비슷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결국은 잔잔하게, 평화롭게, 건강하게, 또 좋은 사람 만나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으면 삶에 대해 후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쵸.
그죠? 우리 단희TV 시청자분들도 저희 이제 연배하고 비슷한데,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건강이죠. 이제 건강하고 행복.
네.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까? 이것도 우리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돼요. 그냥 관성대로 살지 마시고 이런 캠핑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쵸. 네.
이게 나한테 딱 맞다고 하면 평생토록 행복하게 살 수 있거든요. 우리 홀로지님처럼.
네. 예, 예.
네, 그래요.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